대형마트 같은 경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커피는 어디서 사야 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커피 원두를 집에서 한번 내려 먹고 싶은데 어떤 원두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팁과 구매에 필요한 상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내가 원두를 사야겠다 라고 마음 먹었을 때 어떤 추출 방식으로 집에서 커피를 내리느냐에 따라서 커피 원두 선택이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핸드드립, 그러니까 필터로 내려 먹을 것이냐 혹은 에스프레소로 내려 먹을 것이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간단한 이런 dripper와 서버, hand mill이나 전동 그라인더만 구비해 놓고 커피를 드시는 분들은 싱글오리진 커피를 사서 드셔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 싱글 오리진이라고 적혀있는 거는 에티오피아의 어떤 농장의 어떤 품종의 어떤 가공 방식의 커피, 이렇게 단일 국가의 단일 품종의 커피로만 이루어진 것들을 우리가 싱글 오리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싱글 오리진 커피들은 필터 커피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매력들을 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필터 커피로 먹는다 하면은 일단은 먼저 싱글 오리진 커피를 고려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에스프레소를 드시는 분들은 블렌딩 커피를 구매하셔서 추출해서 내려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블렌드 커피는 뭐냐? 제가 앞서 말한 싱글 오리진 커피들이 두 종류 혹은 세 종류, 그것보다 더 많은 커피들을 섞어서 나만의 독창적인 상품을 만든 거를 우리가 블렌딩 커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들이 자체적인 블렌드 상품을 가지고 있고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가 직접 네이밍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로스터리들이 싱글 오리진 커피를 핸드드립에 맞는 포인트로 로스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블렌딩 커피는 자사에서 쓰는 에스프레소 용도로 많이들 생산하기 때문에 내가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시작하려고 하는데 커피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블렌딩 커피를 먼저 도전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전자동 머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죠. 싱글 오리진 커피보다는 블렌딩 커피로 시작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전자동 머신을 사용하신 분들은 좀 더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컨텐츠 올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나한테 블렌딩이 필요할지 싱글이 필요할지 이 부분이 정해진다면 컵노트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옛날에는 어떤 나라의 어떤 품종의 커피는 무조건 이 맛이 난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품종의 커피들도 어떻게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맛들을 내기 때문에 컵노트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컵노트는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에서 적게는 두 가지에서 많게는 일곱, 여덟 개의 단어로 고객이 연상시킬 수 있도록 표현을 해놨을 거예요. 예를 들어 특정 A커피의 컵노트가 오렌지, blackcurrant, 바닐라 이렇게 써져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이런 맛과 향들을 연상시키는 커피예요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어떤 분들은 어 이거 오렌지라고 써놨는데 여기서 오렌지 맛이 전혀 안 나는데? 라고 하시기 때문에 이 컵노트를 굉장히 불신하시고 아예 참고를 안 하시는 경향이 있거든요. 커피는 굉장히 향과 맛들이 복합적인 하나의 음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과일의 노트를 뚜렷하게 느끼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고객에게 이런 정도의 뉘앙스를 느낄 수 있는 커피입니다, 이런 과일을 연상시키는 맛과 향이 납니다 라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이 컵노트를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경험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그 노트를 뚜렷하게 느끼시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커피를 보셨을 땐 항상 컬러와 같이 연결시키면 좋습니다. 만약에 컵노트에서 오렌지와 바닐라가 적혀 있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노란색과 하얀색 느낌이 나는 커피구나, 비교적 산미가 있고 조금 더 밝은 톤을 가지고 있겠네 라고 연상시키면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 혹은 이 커피는 roasted walnut, 밀크 초콜릿, 블랙베리 이런 식의 노트들이 적혀 있다 그러면 연한 갈색과 진한 갈색, 적포도 색깔을 가지고 있네 라고 연상을 하신 다음에 조금 더 무겁고 과일향을 가지고 있는 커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좋은 커피를 사기 위해 알아야 될 거는 나라입니다. 커피를 재배하는 국가는 이 커피 벨트라고 해서 하나는 아프리카, 하나는 중남미, 하나는 아시아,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프리카 대륙의 커피들은 비교적 꽃노트들과 과일 노트들, 산미들이 더 신선하고 향그러운, 컬러로 따지면 노란색, 분홍색, 초록색, 보라색 화사한 컬러들이 떠오르는 커피들이 비교적 많이 있고요. 중남미 커피들은 비교적 견과류 쪽이나 바닐라, 캐러멜 이런 쪽에 하얀색, 갈색, 초록색, 노란색 이런 컬러들의 커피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시아 커피들은 묵직한 body감이라든지 로스트된 견과류, 흑향 이런 쪽의 커피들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별로도 공통적인 캐릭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대표적으로 세 개의 국가에 따라 나눴지만 요즘은 프로세싱 기술이라든지 특정 국가에서 잘 재배되는 품종을 다른 나라에서도 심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국가의 특징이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본질적인 특징, 변하지 않는 특징들이 있으니까요. 각각의 국가별로의 특징들을 잘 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는 건 가공입니다. 커피는 나무 열매에서 체리 상태로 수확을 하는데 체리 안에 있는 씨앗을 가공해서 로스팅해서 추출해서 마시는 게 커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리를 수확한 다음에 커피 체리를 어떻게 가공하느냐, 이 가공 방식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washed 커피는 물을 사용해서 가공을 한 거고, 내추럴 커피는 고추 말려놓듯이 체리를 말려서 가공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washed 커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밝은 컬러들의 맛을 표현을 하고요. 꽃과 허브와 은은한 단맛과 좋은 산미를 표현을 하고요. 내추럴 커피들은 일반적으로 과일, 무거운, 단맛이 좋은 이런 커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뭐 honey, anaerobic, carbonic maceration 뭐 여러 가지 요즘에 트렌디한 프로세싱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맛의 특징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나니까 이 가공 방식에도 조금만 그냥 공부하고 구매를 하신다면 더 맛있는 스페셜티 커피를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관련된 컨텐츠는 제 영상에도 있으니까 이 영상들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은 것들은 이 품종입니다. 아마 제일 유명하고 많이 들어보셨을 품종은 게이샤 커피일 거예요. 요즘에 굉장히 유명하고 굉장히 뛰어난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고요. 경매에서 제일 고가에 낙찰되는 커피는 거의 대부분의 이 게이샤 품종의 커피들이 많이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카페를 갔는데 게이샤 커피가 보인다면 한 번쯤은 시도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사실 이 품종은 게이샤뿐만 아니라 뭐 카투라, 카투아이, 모카, 버번, 피카, 마라고지페, 파카마라 여러 가지 수많은 품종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정말 커피를 좋아하셔서 계속해서 구매하시면 열 가지 손가락 안에 드는 품종들이 눈에 띄실 거예요. 이 품종들에 따라서 특징이 있지만 요즘에는 가공 방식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품종별로의 맛의 영향이 점차적으로 좀 줄어드는 추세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이샤 커피 혹은 파카마라 커피, 시드라 커피, 버번이나 티피카 같은 것들은 고유의 맛과 향을 아직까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공부하고 구매를 하시면 더 좋은 스페셜티 커피를 고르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반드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로스팅 포인트입니다. 생두에서 원두 상태로 우리가 열을 가해서 로스팅을 할 때 어느 정도까지 볶았느냐라는 것을 이제 표시해 놓은 건데요. 예전 방식으로는 시나몬부터 full city, French 뭐 이런 식으로 여덟 가지 일본식 표기로 해놓은 것들도 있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많은 곳들이 뭐 light roasting, medium light roasting, medium roasting, medium dark roasting, dark roasting 한 다섯 가지 정도로 표현을 해둡니다. 그래서 이 로스팅 포인트를 잘 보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사실상 이 로스팅 포인트가 커피 맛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로스팅 포인트가 낮으면 낮을수록 산미가 좀 더 높고요. 로스팅 포인트가 높으면 높을수록 쓴맛이 더 높아집니다. 혹시나 집에서 에스프레소를 드시는 분들은 medium dark 로스팅 사이 정도의 커피를 주로 드시게 되실 거고요. 필터로 드시는 분들은 미디움 라이트에서 미디움 다크 정도까지 아마 집에서 주로 즐겨 드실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로스팅 날짜인데요. 커피는 신선식품입니다. 커피 안에는 이산화탄소와 함께 향기물질이 같이 갇혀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향기물질은 바깥의 산소와 접촉하게 되면서 점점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보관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산소와 접촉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커피 안에 있는 향기 성분들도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로스팅된 지 오래된 커피를 구매한다면 커피 품질이 이미 많이 떨어졌을 때 구매하실 확률이 더 높아지게 돼요. 또 그렇다면 로스팅 한 다음에 최대한 빨리 먹는 게 좋은 걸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커피를 최고 맛있는 시점에 마실 수 있도록 기다리는 시간을 우리가 aging 또는 degassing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로스팅하고 바로 먹어야 맛있는 커피들이 있고, 어떤 커피들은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먹었을 때 최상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커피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커피를 구매하실 때 그 커피 브랜드들이 권장 aging, 권장 degassing 날짜를 항상 가이드를 해줄 겁니다. 그러면 그 가이드 해주는 날짜에 따라서 잘 기다렸다가 커피를 드시면 좀 더 맛있을 때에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로스팅 날짜는 보통 로스팅을 한 후에 한 달에서 한 세 달 정도 이후의 커피들은 이미 품질이 많이 떨어졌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기간이 지난 커피들은 가능하면 구매를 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더 신선한 상태에서 먹어야 맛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권장 aging 시간은 로스팅 포인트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동일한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커피를 사시더라도 항상 커피별로 추천 aging 시간, 추천 degassing 시간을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은 거는 이 해발 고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해발 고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품질이 좋은 커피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해발 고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품질이 낮은 커피일 확률이 높고요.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해발 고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일교차가 큽니다. 낮에는 햇빛이 주는 영향을 잘 받고 있다가 저녁이 되면은 일교차가 굉장히 크니까 갑자기 추워지거든요. 그래서 그 영양분을 사용하지 않고 내부에 잘 저장해두고 있게 됩니다. 일교차가 왔다 갔다 하면서 커피는 더욱더 밀도가 높아지고 향기를 잘 내는 성분들을 많이 갖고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이런 해발 고도가 높은 곳에서 재배된 커피들의 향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를 이해하시려면 여러분 고랭지 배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고랭지 배추가 다른 배추들보다 훨씬 더 배추 조직이 단단해져서 영양분의 함량도 더 높아지고요. 고소한 맛도 강하다고 해요. 고랭지 배추가 이렇게 더 다른 배추보다 맛있는 이유는 큰 일교차로 인해서 낮에는 햇빛을 잘 쐬서 영양분을 잘 흡수를 하고요. 밤에는 그 영양분을 사용하지 않고 잘 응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같은 의미로 높은 해발고도에서 재배된 커피들이 좋은 품질의 확률이 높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커피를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는 이제 수확 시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나라, 좋은 품종의 커피, 그리고 높은 해발고도에서 재배가 됐다고 하더라도 그 커피 생두 자체의 수확 시기가 오래됐다면 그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향미들이 많이 손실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커피도 신선식품이고 농산물이기 때문에 햅쌀을 생각하면 막 수확한 쌀들이 더 맛있잖아요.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수확한 커피들이 더 신선하고 더 좋은 향기들을 가지고 있고, 수확한 지 굉장히 오래 지나면 지날수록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맛과 향들을 많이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커피들을 우리가 past crop 혹은 올드 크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확한 지 일 년 이내 혹은 한국에 들어온 지 일 년 이내의 커피들을 가능하면 드시는 게 좋고, 이런 정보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카페를 가셨을 때 혹은 원두를 구매하셨을 때 대부분의 매장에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그러면 커피는 어디서 사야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집과 가까운 곳에 오프라인으로 로스터리라든지 커피를 좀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 있으면 먼저 오프라인으로 구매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초보자가 수많은 정보가 있는 온라인에서 좋은 커피를 구매하시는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방문하셔서 직원분의 설명도 듣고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하시면서 나에게 어울리는 커피를 추천받아서 먼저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어느 정도 적응된 후에, 공부가 된 후에는 온라인으로 검증된 곳을 찾아보시면서 좋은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들을 고르셔서 그 커피들을 한번 구매해서 집에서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대형마트 같은 경우는 일단 우선순위를 뒤로 밀어두시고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맛있는 스페셜티 커피를 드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전 다음에 유익하고 재밌는 커피에 관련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